안녕하십니까, 패션튜브삭형입니다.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남자 셔츠 브랜드 추천 제2탄으로 국내 컨템포러리 브랜드들을 정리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브랜드는 가격대가 좀 있는 편이고요. 어느 정도 구매력이 되는 20대 중후반 분들이나 30대까지 입기 괜찮은 브랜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취업을 하고 어느 정도 수익이 생기고 나면은 좋은 옷을 하나둘씩 가지고 싶게 되잖아요. 그때 많이 하는 실수가 싼 브랜드면은 품질이 괜찮겠지 하고 그냥 아무 브랜드에서나 구매를 하신다는 거예요. 하지만 보통 브랜드에서 상품 기획을 할 때 구매자에 대한 연령층과 라이프 스타일을 정확히 타겟해서 브랜드를 만들어 나가거든요. 예를 들어 닥스랑 갤럭시는 정말 품질이 괜찮은 브랜드지만 장년층을 위한 브랜드예요. 그러다 보니까 중장년층을 겨냥해서 여유 있는 실루엣의 핏이 나옵니다. 품질 좋고 트렌디한 셔츠 디자인을 찾으신다면 오늘 소개해드리는 컨템포러리 브랜드들을 잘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1탄에서는 셔츠의 트렌드를 다뤘었고 얼굴형별로 어울리는 카라 디자인도 이미 영상을 만들어 놨으니까 아직 안 보셨으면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컨템포러리 패션에서 컨템포러리가 도대체 뭐냐 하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요즘 domestic 브랜드에서도 굉장히 많은 브랜드에서 컨템포러리 브랜드를 표방하고 디자인을 출시하고 있기 때문이죠. 컨템포러리란 동시대, 현대라는 의미로 현재 가장 도시적이면서 세련되고 트렌디한 패션 컨셉을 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대에 따라 컨템포러리 룩은 계속 변화할 수가 있어요. 그 시대의 가장 트렌디한 패션이니까요. 격식을 차리고 거의 변화가 없는 클래식 패션과는 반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연예인을 보자면은 박보검 씨나 박서준 씨가 입은 패션이 대표적인 컨템포러리 룩의 예시가 되겠죠. 쉽게 생각하면 여자들이 좋아하고 세련되고 도시적인 남친 룩을 전개하는 브랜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아참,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저렴한 가성비 브랜드들이랑 이 컨템포러리 브랜드들이랑 어떤 차이가 있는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컨템포러리 셔츠급은요, 원단이 훨씬 부드럽고 터치감도 다르고 단추 같은 부자재들을 훨씬 고급스러운 것을 씁니다. 하지만 셔츠는 소모품의 성질이 있어서 관리를 잘 못하면 쉽게 망가지는 것은 똑같아요. 그래서 웬만큼 구매력이 있지 않은 이상 전투용으로 입을 셔츠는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가끔씩 좀 좋은 옷 입고 싶은 날 있잖아요. 소개팅이라든지 결혼식이라든지 좀 한껏 꾸미고 싶은 날 멋내기에는 괜찮아서 그런 날 활용하시면 좋겠죠. 가격대가 꽤 나가는 편이기 때문에 눈팅을 잘 하면서 세일 시즌을 노리거나 아울렛에 풀리는 시점을 잘 이용하시면 보다 괜찮은 가격에 득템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는 브랜드 소개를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브랜드는 질스튜어트뉴욕입니다. LF의 컨템포러리 브랜드로 이름에도 드러나듯 뉴욕 감성의 컨템포러리 브랜드예요. 아무래도 가격대가 꽤 나가는 편이기 때문에 체크 셔츠 같은 경우에도 체크 패턴이 굉장히 잘 맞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셔츠 가격대는 정가 기준 20대 중후반입니다. LF 브랜드들을 구매하실 때 팁을 드리자면 오프라인 쇼핑을 하시더라도 LF몰에서 한 번 더 검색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LF몰에 제품이 올라와 있으면 10%에서 20% 정도 가격이 더 저렴한 경우가 많습니다. 자사몰에서 소비자들이 구매를 하면 유통수수료가 없어서 마진율이 높기 때문에 가격 할인을 해주는 전략을 쓰고 있어서 그래요. 물론 신상은 온라인에도 없는 경우가 많은데요. 3주에서 한 달 정도 기다리시면 웬만하면 온라인으로 넘어오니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브랜드는 알레그리입니다. 마찬가지로 LF의 컨템포러리 브랜드고요. 주로 이탈리안 스타일의 영향을 받은 흔적이 있습니다. Italian tailoring 방식을 사용하는 브랜드라고 해요. 그래서 가끔 보시면 이태리 공장에서 만들어서 넘어오는 제품들도 있습니다. 비록 소수지만요. 유명한 제품 라인은 tunic 셔츠가 좀 유명하고요. 셔츠 가격대는 정가 기준 30대 초반 정도로 질스튜어트보다는 가격이 조금 더 나가는 편입니다. 세 번째 브랜드는 솔리드옴므입니다. 디메에서 굉장히 유명한 솔타시 중에 하나죠. 세계적으로 활동하고 있는 디자이너인 우영미 씨의 첫 브랜드이고 88년도에 런칭을 했으니까 지금은 벌써 런칭한 지 31년이나 된 디자이너 브랜드입니다. 디자이너 브랜드로 시작한 만큼 독특한 디테일의 제품이 많고요. 팬층이 꽤나 두터운 브랜드입니다. 이번 AW 시즌이 전체적으로 2019 트렌드였던 뉴트럴 컬러랑 가을 겨울에 맞는 톤 다운된 컬러를 사용한 제품들이 지금 점점 출시를 하고 있으니까 신상이 궁금하시다면 구경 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셔츠의 가격은 30대에서 40대까지도 나가는 제품들도 있습니다. 네 번째는 타임옴므입니다. 우리나라 대기업 중에서는 가장 고감도 옷을 추구한다고 생각되는 한섬의 브랜드입니다. 브랜드 캠페인이나 제품들을 살펴보면 오늘 말씀드린 브랜드 중에서는 가장 점잖은 깔끔한 스타일을 추구하는 브랜드라고 생각이 되고요. 깔끔한 스타일의 단색 셔츠가 많고 장점이라면 독보적인 색감이 되겠어요. 다른 브랜드에서는 만나볼 수 없는 유니크한 색감의 옷이 많습니다. 가격은 30 초중반입니다. 다섯 번째 브랜드는 시스템옴므입니다. 시스템옴므는 타임옴므와 마찬가지로 한섬이 전개하고 있는 브랜드고요. 아까 타임옴므가 좀 단정한 스타일을 추구했다면 시스템옴므는 좀 개성 강한 스타일이 많아요. 그래픽 셔츠, 프린팅 셔츠, 핏도 세미 오버핏에서 오버핏까지 트렌디한 핏을 추구하는 브랜드입니다. 개성 강한 옷을 찾으신다면 시스템옴므 매장에 들려보시는 것도 좋겠죠. 가격은 20만원대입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수입 컨템포러리 그리고 신사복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